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잊고요. 사랑하는 친구들, 신데렐라 동화 알죠? 신데렐라는 어릴 때 부모님을 잃었어요. 부모님을 잃었지만 예쁘고 착하게 자라서 멋진 왕자님을 만나 결혼했어요. 신데렐라 공주처럼 오늘 성경 이야기에도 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었지만 예쁘고 착하게 자라 왕자와 결혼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아하수에로 왕과 아름다운 아가씨 에스더. 우리 함께 에스더를 만나러 출발! 이곳 수산이라는 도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살고 있어요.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와 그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에요.
하하, 여봐라. 잔치에 왕비를 데리고 오거라.
잔치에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불렀는데 왕비가 왕의 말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자 왕은 왕의 명령을 듣지 않은 왕비에게 화가 났어요.
왕이시여, 새로운 왕비를 맞으시는 것은 어떠십니까? 이 나라엔 아름다운 아가씨가 많습니다. 그 중에는 분명히 왕비로 삼고 싶은 아가씨가 있을 것이에요.
음, 그것 좋은 생각이다. 온 나라에 사람을 보내 아름다운 아가씨들을 이곳으로 다 데리고 오도록 하라. 새 왕비를 뽑겠다.
여기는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살고 있어요. 모르드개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모르드개에게는 에스더라는 사촌 동생이 있어요. 에스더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친딸처럼 사랑하며 보살펴 주었어요. 왕의 신하들은 아름다운 아가씨를 찾으려고 온 나라를 돌아다녔어요. 에스더를 발견한 신하들은 에스더를 왕이 사는 궁전으로 데려가기로 했어요.
에스더야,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그 누구에게도 네가 이스라엘에서 왔다는 것을 말하지 마라. 페르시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단다. 다른 사람들이 네가 이스라엘에서 왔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게 하려무나.
네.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왕은 첫눈에 에스더에게 반하고 말았어요.
에스더가 가장 아름답고 내 맘에 드는 아가씨다. 에스더와 결혼하겠다. 이제 에스더는 이 나라의 새 왕비가 될 것이다.
드디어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과 결혼하여 페르시아의 왕비가 되었어요.
에스더 왕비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구나.
어느 날 모르드개가 궁전에 있을 때 우연히 신하 두 명이 소리를 죽여 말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아하수에로 왕이 너무 싫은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뭐? 아하수에로 왕을 없앤다고? 큰일이다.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전해줘야겠다.
모르드개에게 들은 에스더 왕비는 이 사실을 왕에게 알렸어요. 그래서 두 신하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모르드개가 미리 알려주는 바람에 왕을 죽이려는 계획을 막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왕은 모르드개에게 상을 줘야 한다는 것을 그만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모르드개가 한 일은 궁전에 있는 두꺼운 책에 기록되었어요. 그 책에는 궁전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일들을 모두 기록해두는 책이에요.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하만이라는 장관이 있었어요.
하만 장관은 나의 가장 중요한 신하이다. 하만 장관이 궁전문을 지나 궁전 밖으로 나갈 때 모든 사람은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만 한다.
어? 그런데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도 하지 않은 사람이 있네요.
왜야? 내가 얼마나 위대한지 모르는 게야? 감히 내게 절을 안 하다니. 저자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 모두를 없애버리겠다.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갔어요.
임금님께서 다스리는 민족 중에 자기들끼리만 모여 살면서 임금님의 법도 지키지 않는 놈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모두 없애버리도록 조서를 내려주십시오. 제가 다 처리해버리겠습니다.
하만의 말을 믿은 왕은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서 하만에게 주었어요.
음, 알아서 좋을 대로 하거라.
아하수에로 왕이 조서를 내렸다. 모두 들으시오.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고 재산을 빼앗아라.
왕의 도장이 찍혀있는 조서는 어느 누구도 바꿀 수가 없었어요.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은 슬프게 울부짖으며 금식했어요. 친구들, 유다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유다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 사촌 동생인 에스더를 준비해 두셨었던 거예요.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잖아요. 모르드개는 궁전 내시를 통해 에스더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이럴 때 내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되겠느냐? 내가 왕비 자리에 오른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란다.
그런데 아무리 왕비라고 하더라도 왕 앞에 나가서 말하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이 있는 안뜰로 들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죽는 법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에스더는 민족을 위해 용기를 냈어요.
유다 사람들에게 나를 위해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해주세요. 용기를 내어 왕에게 나가보겠어요. 죽으면 죽겠어요.
삼 일 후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갔어요. 두근두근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사랑스러운 나의 에스더 왕비로군. 무슨 일이라도 있소? 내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소? 무엇이든 말해보시오. 내가 무엇이든 다 들어주겠소.
오늘 저녁 왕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차리려고 합니다. 하만 장관과 함께 와주시면 그때 소원을 말하겠습니다.
좋소. 내 꼭 가리다.
하만은 자신이 왕과 왕비에게 최고로 인정받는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내가 얼마나 중요하고 굉장한 사람이 됐는지 이제 다들 알겠지? <laughs> 오라, 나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가만둘 수가 없지.
왕과 하만은 에스더 왕비가 마련한 멋진 잔치에 갔어요.
에스더 왕비, 이제 말을 해보시오. 왕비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다 들어줄 테니 말해보시오.
왕이시여, 왕께서 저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제가 죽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가족들도 지켜주십시오.
그게 대체 무슨 말이오? 왕비와 왕비의 가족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요?
바로 저 사람 하만입니다. 하만 장관이 저와 저의 모든 가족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 순간 왕은 얼마 전 하만 장관이 모든 유다 사람들을 죽이라는 법을 만들어 달라고 왕께 부탁한 것이 생각났어요. 그때 하만 장관은 유다 사람들이 몹시 나쁜 사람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하만의 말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나쁜 사람은 오히려 하만 장관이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에스더는 유다 민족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용기로 담대하게 나아갔어요. 그 간절한 기도와 담대한 용기가 유다 민족을 살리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민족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민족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답니다.